지난 23일 오전 러시아와 중국의 군용기가 우리나라의 동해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했고, 이 과정에서 러시아 군용기는 독도 인근 우리 영공을 두 차례 침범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즉시 F-15K와 KF-16 전투기를 출격시켰고 수십 차례 교신을 시도하였으나 무응답하여 1차 침범 때 미사일 회피용 플레어 10여 발과 기총 80여 발을 발사하여 경고하였으며, 2차 침범 때는 플레어 10여 발과 기총 280여 발의 경고 사격을 하였습니다. 이후 우리 외교부는 주한 러시아 대사 대리를 불러 엄중 항의하였는데요. 러시아와 중국의 합동훈련 간에 벌어진 이 사건은 한일 갈등 국면을 틈타 한미연합훈련을 겨냥한 일종의 대미 압박성 무력 시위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후 하루 뒤인 오늘 러시아 측에서는 이례적으로 우리 영공 침범 사건에 대하여 침범 의도가 있었던 것은 아니며 기기오작동으로 계획에 없던 지역으로의 침범이 있었다 라고 우리 정부의 깊은 유감을 표명하였습니다. 러시아는 사전 계획된 중국과의 연합 비행훈련이었으며 최초 계획된 경로대로 비행했다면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해명하는 발언을 하였는데요. 러시아 측에서는 러시아는 국제법은 물론 한국 국내법도 존중한다 라면서 의도를 갖고 침범한 것은 아니며 이번 사안과 관계없이 한국과의 관계가 발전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러시아가 독도는 자기 영토인데 왜 자기 영공에 침범하느냐며 영공 침범 당시 아무도 듣지 않는 항의를 하며 펄쩍 뛰던 일본을 완전히 배제한 채 우리나라에 해당 내용을 전달하여 전 세계에 독도가 우리 영토임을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실제로 기기 이상 때문에 우리 영공을 침범했으리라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찌되었든 우리 영공을 침범한 러시아 군용기에 우리 전투기가 단호하고 신속하게 대응했고, 이를 러시아 측에서 일본을 배제한 채 우리 정부에게만 사과하는 듯한 태세를 취하여 일본 정부를 먼 산만 바라보게 하였으며, 해외 언론에서 이 사건을 보도하며 독도를 다케시마가 아닌 독도로 표기하는 등 독도가 우리의 영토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수 있었으니 괘씸한 일본의 그간의 행태를 볼 때 우리 입장에서 잘 해결된 사건이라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공을 침범했던 러시아와 중국의 군용기는 이후 우리 영공을 빠져나가 남쪽 공해상을 거쳐 일본의 영토 위를 관통하여 지나갔으며, 일본은 이에 대해 항의하였으나 러시아 측은 이에 대한 어떠한 사과도 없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23일 발생한 러시아 군용기의 우리나라 영공 침범 사건에 대한 러시아 측의 해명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